편파적인 어떤 언론 보도들이 있었는지와 연합뉴스에서 있었던 일들을 좀 되짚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보도 국면에서 연합뉴스 내부에서도 문제 제기가 됐습니다. 보시면 지난 이천십칠 년에 나왔던 연합뉴스 노조의 특보인데요. 네, 국민 분노 잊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보도라는 글을 보면 당시에 의도된 방관에서부터 적극적인 부당 지시까지 있었다라고 기자들이 폭로했습니다. 검찰이 게이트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할 때 당시 사회부장이 부원들에게 이 공소장 내용은 모두 일방적인 주장이기 때문에 모두 따옴표를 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 전 대통령 측의 반론과 해명도 충실히 넣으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또 어렵게 취재한 단독 기사에 물타기를 하거나 애써 작성한 기사를 아예 삭제한 경우도 있었다면서 사례를 들었는데요. 박 대통령 취임 후 청와대 의약품 구매 두 배로 급증이라는 기사는 부장의 데스킹을 거치면서 이명박 정부도 유사 프로포폴, 마늘주사 구매라는 제목으로 바뀌어서 송고가 됐고, 박 전 대통령 담화에 대한 시민들 반응을 취재한 기자가 시민들은 싸늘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올리면 시민 민간단체 평가 엇갈려로 바뀌었다면서 이런 사례를 들면서 폭로를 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 연합뉴스에 대해서 좀 이해도가 많이 떨어졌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조선일보 비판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이 연합뉴스를 파급력 측면에서라도 좀 많이 우리가 감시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